안녕하십니까. 러닝 기타 중급과정 221강이 되겠습니다. 221강은 신계행의 가을사랑이라는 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에 접어들므로 인해서 제가 가을에 관한 곡, 가을이 오면 가을사랑 이런 식으로 가을 시리즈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실 곡 보실 텐데요. 코드 자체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A 마이너, D 마이너, E7 이런 코드들이기 때문에 G 코드, C 코드 다 아시는 기초 코드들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코드들을 모르시지 않으시겠죠. 중급 과정인데요. 그래서 이 초급 과정을 다 하셨으면 이런 기초 코드들 다 아실 테고요. 그 다음에 주법들도 이미 다 초급 과정에서 배우셨던 슬로우 고고의 기본적인 아르페지오 주법 R3, 2, 3, 1, 3, 2, 3 이런 거라든지 스트로크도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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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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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slow 고고 멋있게 연주하기 모두 다 배우셨던 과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노래에 들어가서 반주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만은 전주, 그 다음에 후주 요 부분이 조금 설명해 드릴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전주를 보시게 되면은 A 마이너 부분에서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5번 줄과 1번 줄을 동시에 같이 이렇게 뜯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A 마이너에서 잡고 있는 첫 번째 손을 이렇게 떼 주셔가지고 2번 줄에 개방현이 소리 나게끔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1번과 5번 줄을 동시에 치면서 그러면서 첫 번째 손을 붙입니다. 그 다음 다시 뗍니다. 그래서 동시에 치고 미, 라, 시, 도, 라, 시, 도 타브에 나와 있는 것처럼 0, 0, 0 프렛, 0 프렛, 그 다음에 2 프렛, 2 프렛, 2번 줄에 0 프렛, 손 붙이면서 1 프렛, 또 3번 줄에 2 프렛, 그 다음에 2번 줄 손 떼면서 0 프렛 붙이면서 1 프렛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다시 한번요.
그 다음 이제 D 마이너 부분인데요. 여기서는 실제적으로 D 마이너 코드를 지금 잡으실 필요는 없으시고요. 2번 줄 개방현 C하고 4번 줄 레죠. 멜로디 때문에 그렇습니다. 따단 딴 딴 딴 0 0 3 3 2, 그러니까 C 레 파 파 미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E7 부분은 자, 이 코드 형태의 모양을 잡으시고 1번 줄과 6번 줄을 동시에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6번과 1번 줄 동시에, 그 다음에 4번 줄, 3번 줄, 2번 줄, 6번 줄, 그 다음에 2번 줄에 개방현, 그 다음에 1프렛, 그 다음에 3프렛. 그래서 미, 솔 샵, 시, 미, 시, 도, 레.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 A 마이너에서 다시 A 마이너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5번과 2번 줄 동시에 치면서 따단 딴 딴 딴 따단 따단 딴 5번과 2번 줄을 동시에 치면서 미, 라, 라, 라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네 마디를 천천히 보여드리면 자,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다섯 번째 마디로 내려와서 A7 부분에서 지금 손이 많이 벌어지죠. 멜로디 때문에 새끼손가락이 다섯 번째 프렛에 1번 줄 라죠. 라고 지금 이 모양은 지금 요 A 코드 있잖아요. 우리 A 코드 모양을 한 손으로 이렇게 잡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라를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될 텐데요. 5번 줄은 개방현 라를 생각을 하시고요. 그래서 동시에 5번 줄 0프렛과 새끼손가락 1번 줄에 지금 라를 잡고 있는 이 두 음을 같이 쳐주시면서, 그래서 이 손 누르는 힘도 강하게 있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5번 줄 개방현, 1번 줄 개방현, 파, 솔. 그래서 그 다음 D 마이너 부분 파, 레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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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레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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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1프렛, 0프렛, 2프렛, 3프렛, 3, 3. 그 다음 E7 부분 동시에 1번과 6번 줄 동시에 치면서 어때요? 여기는 아까 세 번째 마디 앞에서 앞전에 배우셨던 E7 부분과 동일합니다. 그래서 1번과 6번 줄을 동시에 치시면서 4번 줄, 3번 줄, 이때 이 코드 모양을 잡으시면 돼요. 6번 줄, 2번 줄, 1프렛, 3프렛, 도하고 레죠. 그 다음에 A 마이너 부분에서는 A 마이너 첫 번째 손을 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5번 개방현과 2번 개방현을 동시에, 그러니까 따, 따, 딴, 따, 1 and 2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네 마디 쳐보면은 자, 이런 식이 됩니다. 그래서 전주 8마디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대 사랑, 가을 사랑하고 노래가 나오겠죠. 그래서 전주 부분만 열심히 하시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슬로우 고고의 아르페지오 어떻게 된다 그랬죠? 코드가 한 마디에 하나가 들어갔느냐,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들어갔느냐를 잘 보시라 그랬죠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그대 사랑, 가을 사랑을 보시면은 첫 번째 마디는 A 마이너하고 E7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가 있고, 두 번째 마디는 사랑, 단풍, 거기는 코드가 한 마디에 하나, D 마이너도 한 마디에 하나, 제일 마지막 마디에 E7도 하나, 이런 식으로 한 마디에 코드가 하나 들어갔을 때는 어떻게 된다? R3, 2, 3, 1, 3, 2, 3, R이 루트죠. 루트 3, 2, 3, 1, 3, 2, 3 이렇게 치면 되고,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루트 3, 2, 3, 루트 3, 2, 3. 그래서 A 마이너 E7이면은 5, 3, 2, 3, 2, 7을 바꿔서 6, 3, 2, 3 이렇게 쳐도 되고, 혹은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었을 때 어떻게 친다? R3, 2, 3 코드 바꾼 다음에 1, 3, 2, 3 이렇게 쳐도 되겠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. 혹은 R 3 2 3 R 3 2 3 R을 한 번씩 쳐주게 되면 코드가 바뀔 때마다 쳐주게 되면은 명확하게 코드가 바뀌는지 확실히 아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그렇게 칠 수도 있습니다만은 중간에 자, 이런 식으로 바꿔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있을 때 R 3 2 3 R 3 2 3으로 치시든지 R 3 2 3 코드 바꿔서 1 3 2 3 이렇게 치시든지 둘 다 다 가능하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A 마이너는 그럼 어떻게 쳐요? 5 3 2 3 E7은 바꿔서 1 3 2 3. 그 다음에 이제 가을사랑 두 번째 마디는 A 마이너 코드 한 마디 하나니까 5 3 2 3 1 3 2 3 D 마이너 4 3 2 3 1 3 2 3 E7 6 3 2 3 1 3 2 그대 사랑 마찬가지로 5 3 2 3 코드 바꾸면서 1 3 2 3 A 마이너 사랑 5 4 2 3 1 3 2 3 D 마이너 낙엽지면 아시겠죠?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도돌이표 보이시죠? 그 도돌이표를 타고 다시 금방 하셨던 아홉 번째 마디의 가을사랑 그 부분으로 또 가셔가지고 똑같이 두 번째 가사죠. 가을 사랑 또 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파란 하늘로, 파란 하늘, 그대 얼굴 마찬가지로 6 3 2 3 1 3 2 3 그런 식으로 두 번 반복하시면 되니까 제가 설명 안 해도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바로 17번째 마디 A 마이너로 가게 되면은 B 파트라고 되어 있죠. 네모 안에 B 파트는 어떻게 쓰죠? 스트로크 슬로우 멋있게 연주하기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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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거짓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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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것도 우리가 많이 하셨죠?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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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거짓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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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그래서 아 가을 오면 가지 말아라. 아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디에 가을 할 때 D 마이너가 뒤쪽에 적어져 있죠. 이것은 뭐냐? 한 마디에 코드가 두 개 들어있다는 겁니다. A 마이너가 반틈, D 마이너가 반틈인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가을 할 때 여기는 우리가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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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거짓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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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인데 A 마이너 반틈, D 마이너 반틈이니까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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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거짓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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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우리가 그 거짓 할 때 코드를 바꿔주시면 돼요.
아시겠죠? 요런 부분도 우리가 3권 과정, 교재 3권 슬로우 고고 멋있게 연주하기 위해서 다 배우셨습니다. 그 다음에 G 코드, 오면 가지 말아라. 마찬가지로 G 잡고 C 코드, D 마이너, 가을, C 코드, 가을. 그 다음에 이제 그대 사랑, 다시 C 파트로 올 때는 아까 A 파트하고 똑같이 어떻게 아르페지오 마찬가지로 아시겠죠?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 33마디 가면은 우리가 간주가 나오는데 간주는 전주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탑을 빼놨죠. 어차피 전주하고 똑같기 때문에 지금 전주하고 똑같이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간주가 끝난 다음에 가을하고 적어져 있죠. 거기 DSR 코다, 그 코다를 타고 우리가 어디로 가냐면 B 파트로 갑니다. 아, 가을 오면 가지 마라. 여기로 마찬가지로 가셔가지고 스트로크로 자, 이런 식으로 슬로우 고고 멋있게 연주하기 또 치시고, 다시 C 파트로 와서 아르페지오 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30, 31, 32마디 그대 목소리까지 아르페지오를 치신 다음에 코다를 타고 41마디 마지막 엔딩으로 가는데, 이 마지막 끝나는 부분에서도 여기는 어떻게 해요? A 마이너를 잡으신 다음에 자, 어떻게 해요? A 마이너를 잡되 이 두 손가락만 잡고 첫 번째 손가락을 떼시고요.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잡아주는 거죠. 그래서 보시면 레, 도, 레, 미 아시겠죠? 동시에 5번과 1번 줄을 새끼손가락 레, 새끼손가락을 떼면서 첫 번째 손가락으로 도, 또 새끼손가락 레, 미, 도, 레, 미. 그 다음에 G코드 잡을 때 6번 줄과 2번 줄을 잡습니다. 여기 솔하고 레죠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떼면서 첫 번째 손가락으로 도, 시, 도, 레 이렇게 됩니다.
그 다음에 E7 부분 보시면은 자, 첫 번째 손을 눕혀가지고 1번 줄까지 눌러주고 손 떼면서 1번 줄 네 번째 프렛, 그 다음에 A 마이너, 요것도 많이 나왔죠? 세 줄 잡는 거. 자, 그래서 마지막 이 네 마디 제가 쳐보면 자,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